안산 대부도 아우님 시선이 확 튀게 화면 좀 확대해서 영상 보고 그러겠죠 뭐. 아주 좋아, 정말 좋아, 이런 것만 보여줬으면 좋겠어 하겠지요. 근데 영상 찍고 있는 내가 발걸음이 안 떨어져요. 보도 여기는 가슴 닭발 언니예요. 사바이디. <laughs> 가슴 닭발 언니. 어, 어두워요. 여기 좀 어두워. 가슴 닭발 언니. 저 옆에는 가슴 피자 언니. 가슴 피자 언니. 오늘 영상 스타트를 요걸로 해드리고.